자, 함숫값 문제 너무 쉬워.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자, x에 대한 함수식을 전달을 한다면 무조건 y는 x에 대한 뭐 이렇게 적어야 돼. 그러니까 뭐 x에 대한 1차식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나중 가서 1차 함수 배웠댔잖아. 그러니까 1차 함수 용어 정의 자체가 x에 대한 1차식 이런 식으로 적으면 돼. 1차식. 그러니까 어쨌든 뭔가 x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적어주는 게 이제 함수 형태다 이건데, 야 봐봐. 그래서 얘를 일반화 놓고 보면은 1차 함수 얘기하는 거야. 1차 함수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지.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어주는 게 함수인 거야. 근데 봐봐. 우리 이거 밑으로 넘어가서 보면은 함수라는 뜻을 나타내는 게 자체가 function이라는 단어가 있어. 그래서 그걸 앞글자를 따갖고 F자를 앞에 따온 거야. 그래서 내가 지금 얘가 y는 지금 x에 대한 함수식이라는 걸 나타내주고 있는 거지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어. 얘가 지금 x에 대한 함수라는 걸 나타내고 있는 거니까 아까 내가 했잖아. function의 앞글자 f자를 따오고 얘가 지금 x에 대한 함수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fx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야. 그게 지금 ax 플러스 b다. 이렇게 적어줘도 전혀 문제가 안 된다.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야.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y는 ax 플러스 b라고 했는데 fx마저도 지금 ax 플러스 b라고 적어줄 수 있으니 결국 지금 우리는 y는 fx라고 적어도 전혀 문제가 되는 게 없다는 내용을 지금 다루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그냥 내용은 이렇다 이거지 뭐 그것까지 알 필요가 없어. 야, 봐봐. Fx를 이렇게 정의하겠대. 뭔가 x에 대한 함수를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대. 지금 3x라고. 근데 그 값에다가 지금 뭔가 f라는 함수에다가 지금 x에다가 2를 넣겠다는 거 아니야? 그지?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냥 2만 넣어달라는 거야. 야, 3 곱하기 2 하니까 6 나오네. F2 값은 6. 그 다음에 f 마3은 저 함수식에다가 x에다가 마3 넣어달라고 하니까 3 곱하기 마3 하면 마이너스 9 나오잖아. 이게 끝이야. 자, 그 다음에 이것도 봐봐. 야, F2 값, x 값에 2 넣어달라는 거야. 2분의 마이너스 8 같은 경우는 마4 나오겠네. 자, 2분의, f 마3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8이니까 3분의 8 같은 게 정답 되겠다. 어려운 거 없어. 진짜 함수값이 너무 쉬워.